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도 앤트박 관심 종목들 좋은 움직임 보여준 것들이 많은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은 위치에 있는 종목들 진입자리 잡아보시고 거기서 기준에 맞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위로 급등하는 종목들 따라가실 때도 본인이 어떤 기준을 갖고 대응을 하시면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손절을 어디 이탈하면 손절 치고 어디 올라가면 몇 퍼센트 익절을 한다. 이런 것들에 대한 기준을 명확히 하셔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한 번씩 다시 한번 되뇌이시면서 계속 체크하시면서 그렇게 매매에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내일의 급등주 어떤 것들이 갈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버킷스튜디오입니다. 버킷스튜디오 앤트박이 요 자리에서 말씀드렸어요. 이런 부분에서 여기서 이제 1,600원 정도 이런 자리 주요 자리 지지가 나오는 움직임 말씀드렸었고요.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움직임 나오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거래량이 다시 한번 들어오면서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도 별로 빠지지 않고 적당히 빠지고 여기서 주요 자리 이평선의 지지를 받더니만 21선 올라타면서 거래량 들어왔을 때 이때 다시 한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주요 자리, 요 자리를 뚫어주는 움직임이 가장 중요했다. 그래서 여기서 뚫고 나니까 상한가로 뚫고 뚫고 그 다음 위에 올리고 나서는 주요 자리 두 번 쌍바닥 지지 나온 자리가 보여졌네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제 5,150원을 안착해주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뭐 갭상승해서 이런 자리에 시작을 하면 충분히 6,000원대 시작할 수도 있고, 너무 많이 갭상승을 해서 뭐 6,000원대 넘어서 시작을 한다 이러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절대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타점을 잡아보시면서 그렇게 대응 전략 짜셔야 되겠고요. 지금 움직임에서는 지금 보시면 뭐 위에 7, 8,000원까지 충분히 올라가면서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움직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가로선 그어 보시면은 딱딱 보여집니다. 주요 가격대가 2,800원대 올리고 나서는 여기 이제 3,850원 정도 보여지네요. 이렇게 3,800원 정도, 좀 뭐 길게 본다 해서 3,900원 정도, 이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서 주요 자리에서 흐름이 나오는 것들 여기 살짝 옆으로 돌려보시면은 또 여기서 이제 주요 가격대의 흐름이 보여지는 그런 차트입니다. 여기서 이런 자리에서 이제 보여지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예요. 그래서 여전히 괜찮은 흐름이고 여기서 이제 올려놨기 때문에 충분히 올리면서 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짧게 갭상승해서 움직이는 봉이 시작된다 하면 살짝 눌러주는 타이밍에서 노려보시고 이런 타점에서 이제 진입자리 잡아보시면은 될 수 있는 좋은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라 보여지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요 타점은 이런 자리였고요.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자리, 그 다음 다시 한번 올리고 나서 움직임이 나올 때는 여기서 이 돌파 타점을 노리시는 패턴이 가장 좋았다. 그리고 그 외의 움직임들 지금 위쪽 박스권에서는 다시 한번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 벗어나지만 않는다. 3,900원 정도만 이탈이 없으면 계속적으로 좋은 움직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덱스터인데요. 덱스터 계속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덱스터는 앤트박이 12월 21일 날 5,400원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5,400원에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작년 크리스마스 선물로 제가 앤트박 관심 종목으로 넣어드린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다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서 25,000원까지 찍는 그런 움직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5,400원에서 이제 500% 거의 가까이 갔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긴 양봉을 뽑고 윗꼬리 조금씩 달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25,500원, 25,000원 정도 신고가를 찍은 상황이고요. 지금 쭉 올려주다가 뭐 이 정도 움직임에서 25,000원 주요 가격대 저항을 어느 정도 받았기 때문에 거래량이 더 터지면서 꼬리 달리면서 이제 음봉이 나오거나 이렇게 길게 빠진 움직임이 나오면 적당히 청산하시면서 그렇게 들고 가시면 되겠고요. 지금 움직임에서는 여전히 강력한 움직임이다. 그래서 이제 위에서 타점 다시 잡아보실 거면은 기준봉이 떴기 때문에 이런 자리 2만원대 정도 이탈 없는 움직임 나오면 여기서 이제 움직임 나오다가 또 이제 한번쯤 갈 수 있는 움직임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거래량 터진 움직임과 함께 계속적으로 올려주는 움직임이 나온다 하면 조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올리고 있는 이런 강력한 추세가 무너지지만 않는다면은 계속적으로 갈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는 건 매우 위험하다. 그래서 앤트박이 말씀드린 첫 번째 타점 5,400원이 가장 중요했고요. 두 번째 타점이라 하시더라도 이런 자리 뚫어주는 자리 여기서 진입하셔가지고 이렇게 노리셔야 된다. 그래서 이제 앤트박 관심 종목들 중에서 좀 빨리 가는 자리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 단기적인 흐름에서 이렇게 보시고 돌파 타점이 나오는 이런 타점에서 노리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올리고 눌러주는 타점에서 이 부근에 진입하셔서 이렇게 노리시는 것도 조금 더 빨리 가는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닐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항상 좋은 타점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디지캡인데요. 디지캡 지금도 이제 좋은 움직임으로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디지캡도 앤트박이 11월 5일날 4,100원에 말씀드렸습니다. 4,100원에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11월 달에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 움직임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좋은 움직임으로 12,000원까지 가는 그런 좋은 움직임 보여줬는데요. 지금도 이제 긴 양봉을 뽑아주면서 계속적으로 올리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단기적인 그 흐름인 8,920원을 8,900원 정도 뚫어주고 올려놓고 앞쪽 여기 이제 흐름을 지지를 받으니까 다시 한번 지지받고 여기서 이제 가는 움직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패턴들은 이제 뭐 앤트박 관심 종목 중에서 다 이런 패턴을 흘러가는 거 많이 봤죠. 그리고 신고가를 향해서 이제 달렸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계속적으로 안 빠지면 움직임 나오면 또 갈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데요. 윗꼬리 조금 달리면서 움직임 보여줬기 때문에 조금 뭐 더 올라가다가 뭐 15,000원이나 20,000원대에서 또 저항을 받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지금 적당히 수익 챙겨 가시면서 그렇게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000원을 찍어주는 그런 좋은 움직임이 나왔고 오늘 12,000원 12,200원으로까지 고가를 찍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10,000원 정도 이제 보시면서 요 기준에서 대응을 해 보셔도 되는데, 이런 것들은 너무 타점이 높기 때문에 내려오면 이평선 보시면서 거기서 진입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좋은 움직임 나오는 것들 잡으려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요 타점 여기서 이제 진입자리 잡으셔가지고 노리셔서 이렇게 가셔야 된다. 그래서 기준봉 뜨면서 거래량 크게 들어온 기준 가격대 흐름들 잘 분석해 보시면서 거기서 대응 전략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지니언스인데요. 지니언스는 뭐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죠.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지금 잘 올라가면서 요번에는 이제 한번 좀 돌파를 해주지 않을까. 앞쪽에 한 번, 두 번, 세 번 찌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입니다. 요 가격대를 9,000원대 부근을 9,000원대 뚫으려고 하는 움직임인데요. 요 자리를 뚫어준다 하면 이제 충분히 슈팅이 나오면서 한번 좀 갈 수 있는 자리가 보여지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11월 16일 날 5,300원에 처음에 말씀드렸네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5,300원대 여기서 말씀드리고 지금 좋은 움직임 보여주면서 좋은 슈팅이 나오고 지금 다시 한번 내려와서 지금 다시 한번 가려고 하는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움직임에서 거래량이 안 들어오면서 미세한 거래량만 들어오면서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큰 거래량이 들어오면 충분히 뚫어서 10,000원대까지 간다. 최소한 그런 움직임 보여줄 수 있는 차트고요. 이것도 이제 지니언스 이제 10,500원 여기 뚫어버리는 움직임이 나오면 10,000원 뚫어서 움직임이 나온다 하면 앞쪽에 봤었던 아까 디지캡 같은 그런 움직임 나올 수 있는 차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지금 흐름에서 9,000원 단기 흐름 돌파하는 차트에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막 상승 흐름 나올 때 잘 대응해 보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타점도 여전히 괜찮습니다. 여기 9,000원대 돌파 타점을 잘 눈여겨 보셨다가 거기서 단타도 되는 자리가 나오고 스윙도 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거래량 들어오면서 그런 자리 잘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 유엔젤인데요. 유엔젤도 지금 잘 올려주면서 여기를 결국에 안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자리에서 21선 지지받고 올려주는 그런 흐름이 좀 주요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계속적으로 우상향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것도 똑같이 5,500원 정도, 5,600원 이 정도 뚫어주는 움직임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타점은 11월 3일 날 4,100원대 말씀드렸고요. 11월 3일 날 4,100원대 요 정도 가격대 말씀드렸네요. 여기서 이제 11월 3일 여기서 이제 움직임 나오면서 움직임 나오다가 결국 상한가 슈팅 나오고 눌러주고 지금 이제 가는 흐름이 나오면 앞쪽에 이제 이런 흐름들 다 뚫어버리면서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차트가 매우 좋습니다. 한 번도 큰 시세를 낸 적이 없고 상장 이후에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쭉 들어오면서 좋은 박스권에서 좋은 가격대 흐름을 매집을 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5,000원대 지지받으면 위에 신고가, 최고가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만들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지금 흐름에서 지금 돌파 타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좋은 움직임 한번 보여주면서 가격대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올 수 있는 자리니까요. 유엔젤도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이나 성문전자인데요. 성문전자도 지금 다시 한번 올리면서 좋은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죠. 그래서 10월 달에 1,900원에 처음에 말씀드렸었어요. 요 밑에서 말씀드리고 작년 10월 달에 처음에 말씀드리고 여기서 이제 움직임 나오다가 한번 슈팅이 나오고 다시 한번 눌러주면서 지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보시면 뭐 박스권 흐름을 살짝 만들어주고 있긴 한데 요게 이제 올려놓고 이제 지금 눌러주고 지지받는 상황이라서 여기 위쪽에 가격대 흐름인 2,900원 정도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온다 하면 이것도 이제 똑같이 올렸다가 눌러주고 이렇게 갈 수 있는 패턴을 만들 수 있는 차트를 지금 만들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거래량이 안 들어오면서 미세하게 들어오면서 한번 찍고 다시 내려왔기 때문에 충분히 이것도 이제 거래량이 터지는 움직임이 나오면 3,000대 뚫어서 이렇게 긴 양봉 뽑아줄 수 있는 그런 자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문전자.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흐름에서 어느 정도 한 3, 4년 정도 이렇게 밑에서 머물렀기 때문에 한번 쭉 뽑아주면서 올릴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기준에 맞게 대응해 보시고요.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이평선, 21선 2,550원 정도 이탈이 되면 안 되겠네요. 지금 자리에서는 그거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이나 나노인데요. 나노도 좋은 움직임 나오고 있죠. 지금 나노도 지금 고점에서 살짝 단기적인 고점에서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노도 앤트박이 1,500원대 10월 7일날 말씀드렸었어요. 7월 7일날 1,500원대 말씀드리고 여기서 이제 움직임이 나오면서 여기 박스권에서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오니까 위로 넘어가고 또 뚫어주니까 여기서 이제 다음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여기서의 움직임이 2,300원대, 2,350원대 뚫어주려고 하는 요런 2,400원 요런 자리를 뚫어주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자리로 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진입자리 잡으신 분들 지금 여기서 21선 올라타면서 움직임 보여줬기 때문에 충분히 위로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뭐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면은 여기 뚫어주면은 2,700원, 800원, 3,000원대 뭐 요 정도 가격대까지 충분히 단기적으로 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차트네요. 그래서 원칙과 기준에 맞게 대응해 보시면서 좋은 차트 흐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잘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은 타점에서 진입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어디를 손절가를 잡고 어디를 진입자리를 잡을지 그런 부분들 본인의 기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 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